그거를 잘 어, 비교하시고 또 적재적소에 피피를 쓸지 자일을 쓸지 그것은 현장 상황에 따라 어, 유동, 유도리 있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적어 놓고 제가 보이고 있죠? 자, 이 로프가 우리, 음, 이 로프가 우리 오늘도 한번 시공 건데, 이거는 로프 작업 산업용으로는 적합하지가 않아요. 이것도 끝이 어딘지를 어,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.
청소하시고
아까 우리 로프가 하던 방법이 있었죠? 이 전기선 엮듯이 이것도 중간이 어딘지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.
아니, 안 맞아.
내가 이렇게 놓고 놔도 로프의 주인이 또 아마 로프를 다시 정리할 겁니다.
안 쓰는 안 해가지고. 그냥
자기 스타일에 맞게 가지고. 그리고 이 로프는 결국 손으로 이렇게 이거 매만지는 게 중요합니다.
에?
그리고 어디에 하단이 있나, 어디에 뭔가가 있나, 이걸 우리가 아는 게 중요한 거죠.
예. 열었듯이야. 그냥 저쪽 저기 못할 때 안 돼야 되니까 그렇지.
이게 청소
응? 올해
이렇게 이렇게
아, 위에다 다 걸어놨구나.
계속
거기 바닥 있더라고 보니까
이 방법을 씁니다. 이 방법을 썼습니다.
이거 바닥 같이
이것도 로프 정리 방법입니다.
아니 이거 같이 했나 이거?
음, 먼저 했던 거죠. 예, 먼저
전기기술자들이 이렇게 쓰죠.
예, 이번에 했어요.
안 하시요?
예, 이번에 했어요. 본인들이 알아서.
이 방법입니다. 이 방법. 이것도 하나의 로프 정리 방법입니다. 이러면 또 이것도 꼬임이, 꼬임이 없어요. 나중에 우리가 사용할 때 결국에 로프를 처음에 설치할 때 꼬임을 방지해야 된다, 이 뜻입니다.
그리고 이제 끝이 어디다를 아는 거죠. 두 끝이 어디다. 두 끝이 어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로프의, 로프의 중심이 어딘지 알아야 된다. 중심.
아, 그거 혼자.
바닥이 지저분해져.